야쿠 대 히로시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스니드가 등판을 하고요. 이번 시즌 한 경기 뛰었지만 3이닝 5실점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주니치전 구속은 괜찮았지만 체인지업이 제구가 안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타격 쪽에서는 시오미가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하락세입니다. 일요일에는 안 그랬지만 감독이 시오미를 넣으면 아오키를 빼고 아오키를 넣으면 시오미를 빼는 자꾸 이런 식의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구리아렌이 등판을 하고요. 구속은 느린 편이지만 많은 변화구를 가지고 있는 투수입니다. 하지만 요미전이나 한신전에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타격 쪽에서는 기쿠치, 코조노 빼고는 다 타격 흐름이 좋습니다. 하이 타선까지 완벽한 히로시마입니다. 지금 야쿠 자체가 질경기엔 선발을 좀 빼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선발차도 있고 하이 타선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왜 배당이 똑같은지 모르겠지만 히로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주니치 대 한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노가 등판한 날이고요. 최근 잘하고 있긴 하지만 피안타가 너무 많습니다. 한신 상대로 근데 강했다는 점. 주니치 타자들이 요즘 너무 잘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운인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신 선발 투수 니시가 등판을 합니다. 9이닝 완봉승을 한 니시고 요코빠따를 감안한다면 칭찬받을 일입니다. 구속은 느리지만 체인지업과 커브가 아주 좋고요. 하지만 작년에 주니치가 약했습니다. 이름값만 보면 일라에서도 좋은 빠따인데 다같이 부진 중입니다. 자, 오노랑 니시가 등판을 합니다. 최근 경기 둘 다 무난하게 잘했지만 저는 이 경기 5.5로 하면 무난하게 오버 뜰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소뱅 대 지바롯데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발 타노우에가 등판을 합니다. 신투수 같은지 잘 모르겠고요. 주전 3명이 빠지고 다같이 부진 중입니다. 카이랑 갈비스는 거의 투수 타석급이고 쉬어가는 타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변화구로 다 때려잡는 투수 로메로가 등판을 합니다. 특히 체인지업이 예술이고요. 소뱅한테 늘 강했습니다. 용병들이 갑자기 잘 치기 시작했고 전체적으로 타선에서 타격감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야마모토 미야기 상대로도 잘 쳤기 때문에 오늘도 좀 기대가 되는 편입니다. 자, 지금 소뱅 타선이 완전 별로고요. 주전 3명이 빠지고 카이랑 갈비스 부진에 칠 타자가 없습니다. 지바는 그래도 타격감이 많이 올라온 상태고 선발 차이도 있고 이거는 그냥 지바승으로 갑시다. 자, 세이부 대 니혼햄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발 투수 사토가 등판을 합니다. 니혼햄 좀 좋았다가 라쿠텐전 3이닝 5실점, 아직 검증이 안 된 투수입니다. 모리도 야마카와 없고 오그라디, 겐다마저 부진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는 나머지 잘 쳐주면서 소뱅한테 대승을 했습니다. 카토 상대로도 충분히 잘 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선발 카토가 등판을 하고요. 변화구는 괜찮지만 직구 피안타율 너무 높습니다. 세이브 상대로도 약했고 구속도 느린 편이고 변화구인지 직구 차이가 너무 큽니다. 곤도 누네즈 노무라 그냥 니혼햄 쳐줄 놈만 쳐줍니다. 너무 암울하고요. 일요일에 잘 치긴 했지만 또 타격감이 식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카토 자체가 세이브한테 약했고 타격도 야마카와 모리 없어도 세이브가 타선 밸런스가 더 좋기 때문에 니혼햄 정도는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이브 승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요미 대 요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발 투수 토고가 나오고요. 볼도 빠르고 커브도 좋습니다. 하지만 작년 요코한테 약했던 투수입니다. 너무 잘 치던 사카모토 마루가 부진한 상황이고 플랑코, 나카타, 휠러 또한 너무 못 치고 있습니다.
요코하마 선발 투수 로메로가 등판을 하고요. 공도 빠른 편이고 슬라이더도 좋은 투수입니다. 요미한테 강했고요. 지금 코로나로 초토화된 상태고 제일 중요한 마키와 쿠와하라 코로나 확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냥 초비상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용병 없는 요코인데 코로나로 중심 타선까지 사라진다면 강함없이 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미승을 보겠습니다.